게다가 밥도 해왔습니다요. <laughs> 오늘 저녁밥 난또네 오토가 직접 만든 참치김치 볶음밥인데요. 사실 참치김치 볶음밥이라고 했는데요, 여러분들. 아, 나 생각해보니까 김치를 <laughs> 안 넣었네. 사실 밥도 안 넣었음. 그래서 참치 볶음. 자, <laughs> 하는 방법. 자, 다들 예, 물음표를 거두시고요. 자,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볼까나. 하, 정말 최악이다. 얼마나 최악이냐면 오늘 이후로 안 먹고 싶은걸? 오토가 생각하기에 이거의 실패의 원인은 오이를 넣은 거임. 왜 넣었냐고요? 그냥 있으니까. 10점 만점에 4점 정도일까나? 사실은요, 방송하기 직전에 이걸 요리할 때까지만 해도 밥이 너무너무 먹기 싫은 거야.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밥이 먹기 싫었던 게 아니고 내가 만든 요리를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밥이 먹기 싫었던 거임. 오늘 저녁 왜 안타까워? 전혀 안 안타깝습니다. 왜냐면은 그냥 맛이 없을 뿐이지 나의 노력은 들어갔으니까. 노력 점수로 2점 더 올려준다. 응? 아니, 2점 올려서 4점입니다. 원래는 2점. 순수 맛으로 4점이면 높다고? 한화. 입 벌리시길. 진짜 오토가 만든 이 두부와 오이와 불닭 참치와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랑 치즈가 들어간 이걸 줘야 되겠네.